안녕하세요. 저는 어, 이번에 구입한 트렉 오이공 자전거를 세팅하러 왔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 전국 일주를 떠나기 때문에 가방이랑 어, 전조등, 후미등, 물통 거치대 하나 더 어, 설-, 설치를 하고 전체적으로 세팅을 한번 하러 공원에 나왔습니다. 저는 자전거에다가 이름을 붙여줬습니다. 어머, 지금 더 예쁘네. 어, 제 영어 이름이 멜리사이기 때문에 얘는 리사예요. 리사. 시월 오일날 태어났습니다. 핸들바백을 장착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그 액세서리가 있어서 얘네들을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. 뭔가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되게 전문가 같네. 아래쪽으로 나오면은 얘를 빼주고. 아, 얘를 집어넣어줘야.